것보다도 그냥 그린에서 방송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왔다, 거의 다 왔다. 오, 형 안녕하세요. 형 안녕하세요.
난 모르겠어. 누군지 모르겠어. 난 누군지 모르겠어. 난 누군지 모르겠어. 난 누군지 모르겠어. 성치 형님? 성치 형님 누구야?
예, 형, 저 온라인인데요. 저 한 이틀 전에
안녕하세요. 십상시입니다. 십상시예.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엠상시라고 해라.
비모와 추물님 감사합니다.
M상실은 뭐야?
5분 남았대요. 자기, 당신 가야 된다고. 나 무조건 이겨야 돼. 이 판 이기고 이 판 이겨야 돼. 못 간단 말이다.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철권 무릎은 개뿔.
철권이 엠프리카죠. 아, 엠프리카죠.
게스? 뭐라고?
사랑이 한 번은 역시 뭔가 게임이 생기네.
여기 앉으세요.
아, 아니요,
네.
와, 10분 남았다는 말에 지금 초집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초집중.
처음 뵙네요.
네.
와.
십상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그냥 부산에서만 게임하면 부산에서만.
네.
잘 안 하다가, 예.
네. 그럼, 네.
근데 진짜 오래 했어요, 게임을. 웬만한 사람 다 알아요. 오래, 끝까지부터 제가 배틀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옛날부터 대충은 잘 알고 했는데, 가다가 이제 좀 하다가 BR 나오고부터 게임을 잘 안 했어요.
네. 네.
가다가 세븐 나가고도 잘 안 하는데, 엄마가 방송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또 듣고 재밌게 하고 있죠.
네. 아까 무릎 형이 그러는데, 옥시님이 그 잘하셨는데.
옥시 알지? 옥시 알죠?
아까 오셨거든요?
옥시는 그겁니다. 철권 태그.
그래서 아까 무릎님이 저한테 전설이었다고, 진짜 잘했다고.
예. 전설은 아닙니다. 전설은 아닙니다.
<laughs> 저도 아니라잖아!
전설은 아닙니다. 전설은 장익수. 전설은 장익수.
<laughs>
부산, 부산.
예.
부산에서 전설이야.
부산에서는 옥시가 잘했죠. 예. 예.
잘했잖아.
남았다는 말에 초집중 상태.
왜 내가 좋나 무릎이 좋나?
무릎이 좋지. 야, 당연히 라고 있노. 당연한.
<laughs>
속상하다 진짜.
참고로 태그는 부산에서 태그는 VS 한이 잘했어요. VS 한 제일 잘했습니다. VS 한이.
저 그 형 알아요.
네, 제일 잘했습니다.
네.
한때 같이 일했죠. 네, VS하고 지난주까지 밥 먹고 했습니다.
네.
잘하죠, VS. 네. 아마 그 풍신류막 할 때 이제 브루스 브라이언을 제일 처음 한 사람입니다. 예, 제일 처음 했어요, 저는.
아,
이게 태그가, 이게 초기가 있고 중기가 있고 말기가 있어요.
네.
예. 이 시대가 또 있거든요.
네.
워낙 이게 시즌이 길다 보니까는, 저는 초기, 예, 초기에는 장익수, 예, 중기에는 광마 대마왕, 광마 대마왕, 말기에는 그, 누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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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거. 네, 오거, 슬로우거, 예.
딸기님인가? 예, 잘 본 적 없는데 말 만들었어요.
딸기님, 예. 네.
그게 말기, 예, 말기, 예.
저는 얼굴 알아요, 네.
쓰리 때는 장익수.
네.
네, 맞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지는 장익수, 카지아는 우리 무릎님, 카지아는 무릎님.
네. 네. 태그 때요?
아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아.
카지아는 무릎. 그 다음에 스티브는 그, 이제, 누구, 레인?
초집중.
네, 예, 예. 그럼 잘해요, 네.
예.
초집중 상태.
예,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합니다. 예. 아.
알리사는?
아니, 저 샤넬!
아!
샤넬!
존나 씨발 엎드려 절받기 샤넬
샤넬 아닙니다, 채널.
네.
뒤에서 진짜 존나 개짜증난다.
샤넬 잘해요.
예, 우리 무릎의 우리 정신적 지주.
듣기만 해도 짜증난다.
맞습니다.
아, 예, 한 번씩 보고 있습니다.
왼팔입니다, 왼팔.
예. 아, 좋죠. 사람 엄청나게 많네요. 아, 추천 박아줘, 추천 박아주소. 우리 부산 사람 아닙니까? 아, 추천 박아주소. 우리 무릎님 여기까지 와서 게임하고 있는데, 지금.
좀, 우리 무릎.
아, 우리 무릎. 참고로 저는 무릎에 20년 팬입니다, 20년 팬.
<laughs> 20년 팬입니다.
예, 20년 팬입니다.
아.
예. 무릎이 우리 철권 태그, 그 브라이언 무릎을 했어, 무릎을. 다섯 죠.
근데 게임은 잘하는데 인성이 썩었으면 어떡하죠?
아, 인성은 실력으로 딱 말해주는, 예, 정말 멋지게 잘하시죠.
아, 그럼 철권은 잘하고 뭐, 사회적 인성이 쓰레기면은 괜찮다는 건가요?
아, 아니죠, 그건 아니지.
네.
무릎, 그래도 뭐, 팬도 많고, 팬이 다 증명해준다 아닙니까?
네. 네, 네.
예. 저는 항상 무릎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대회에서 다 보고 싶었는데, 아, 제가 좀 잘 못 봐갖고, 아, 졌다더라고요.
네.
아, 아쉽네. 아, 저는 MBC하고 무릎하고 결승전에서 딱 이제 붙는 뭐, 그런 걸 원했는데,
네. 그런 거는 이제 꿈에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쩐지. 방금 같은데 잠깐에 본 것 같아. 아, 좋네요.
저희 다 떨어졌거든요.
아, 떨었어요.
네.
아, 아쉽다. 아, 역시 무릎이 뺍니다. 근데 옛날에는 내가 무릎이라 불렀는데, 오랜만에 봐가지고 저번에, 예, 또 이제, 또 우리 무릎이 또 철권의 영웅 아닙니까?
네. 아.
영웅.
근데 지금 무릎님은 근데 성치님 보니까 되게 이렇게 반갑다고 껴안던데요, 방금.
예, 저도 되게 반가워요.
아시는 사이니까.
예, 옛날부터 좀 알았는데, 이제, 안 본지 오래되다 보니까는.
네. 오, 카드 저렇게 풀었어요. 모른다, 몰라, 몰라.
왔다, 왔다, 왔다! 승진 기회! 자, 내가 바로 무릎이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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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구야, 속상하다.
저는 알리사 텍노를 단 적이 없습니다.
이제 엠페러 없나?
아, 졸라 힘드네.
안 필요 없어요, 네.
없나? 친구야. 아, 내 무릎님 부탁해. 친구야, 니 무릎님 좋아하지? 우리 시간도 있으니까 니 무릎님하고 삼성상 해볼래? 아, 괜찮다, 괜찮다. 무릎님 하라. 무릎님. 어떻게 하십니까? 삼성상.
원하는 분께 태권이다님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화조봉님. 솔직히 우리 친구가 무릎님 20년 팬입니다. 부산까지 왔는데 솔직히 나도 무릎님 하고 싶지만 얘는
예, 고생했어요.
예, 아,
아,
들어가세요.
누구들이 텍켄로드 하면 되겠다.
저는 텍노 단 적 없는데요? 네, 전 텍노 단 적 없어요. 잘하네. 잘하네. 저는 텍노 단 적이 없어요.
친구야, 니 내보러 온 거 아이가? 아, 이제 집에 가셔야지.
이제 서울 올라가야죠.
집에 가셔야지.
네.
자, 마지막으로 훈훈하게 무릎님과 포옹 한번 하고. 감사합니다, 무릎님.
엠프리캉 무프리캉 다 망해라.
포르쉐님 <laughs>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서 친구야 이리 와봐라. 나 친구의 무릎 갔다 이제 이리 와봐라. 한번 해봐라.
야, 다 나가는 거 아이가?
아이, 마이크 해봐, 해봐.
어?
반대로 끼지 말고 좀 친구야 아무리 무릎 봤다 해도
아, 무릎이 최고인데.
뭘 무릎이 최고지.
아! 슬리피그님, 별풍선 109, 109, 109, 109, 109, 109.
슬배 109개가
오오오오! 고맙습니다.
친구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인데 친구야 너무한 거 아이가?
끝났나? 아, 네, 방금 봤는데. 아.
아쉽네.
니 내 보러 왔다며.
무릎 보러 왔지. 철권은 무릎인데. 니는 내가 좋아하는 놈이고.
야, 니는 무릎을 20년 앞전 우리 20년
수고하십시오.
친구 아이가?
<laughs> 아니다, 임마.
너무한가?
우리 친구다, 아이가. 니 임마, 그런 걸로 너무 섭섭해하지 마라. 철권은 무릎을 인정해야 한다. 맞다, 아이가. 니도 인정한다, 아이가.
안 하는데.
아, 뭐라, 감이 안 되나, 니 안 되네.
야, FR에서 내가 무릎 이기면 니 날 존경하나?
야, 가면 안 돼. 정말 성공할게. 모든 후원금 다 해줄게, 내가. 니가 진짜 무릎 이긴다, 그러면은. 친구지.
졸라 속상하네.
아, 역시. 아, 무릎 보러 왔네, 무릎 보러. 오랜만에 봤더만 좋네.
졸라 속상하네.
속상하다.
야, 무릎 갔다.
갔다, 그래. 아, 나도 집에 가야겠다.
니 집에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집에 가야겠다. 니 뭐 할 거가?
없다.
없나? 나는 뭐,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
아, 재우고 뭐 왔지, 뭐.
졸라 속상하네.
아. 자.
도대체 나는 이걸 뭐 때 일하고 있노?
야, 일하자, 빨리 일해라, 야. 11시 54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뭐 바꿔주이소, 추천. 고맙습니다, 해바라기님.
중계만 하기 감사합니다.
중계방 별풍선 9개 고맙습니다. 추천, 해바락 5개 감사합니다. 아, 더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아, 아깝다. 야, 몰라.
우리는 지금 왜 일하고 있노?
아, 무릎이 가니까는 뭔가 좀 아쉽다, 맞지? 아, 한 10년 만에 본 것 같은데, 아.
내가 무릎님 초밥 까먹는데,
뭐? 맞나? 좋겠다, 그래. 그래. 내 말딱에 막 무릎 오면은, 옷을 맛있는 거 하고 대접하라고. 야, 그래.
맛있는 걸 대접하고.
그래, 대접하고, 그래. 그래 해야지. 어.
우리 무릎 이야기 안 하면 안 되나?
니 무릎 좀 까고 다니라. 야, 무릎 너무 꼬고, 막 무릎 막, 니 무릎 왜 이러노, 이거. 빼고 얘기해라, 빼고. 무릎 갔다. 무릎 빼고 얘기해라, 친구야. 어? <laughs> 아, 아쉽네.
그러니까, 제가 조금만 만담하고 방 정리해야 되는데, 무릎님하고 제가 무릎님한테 이제, 쿠로쿠로가 아닌, 뭐고.
엠아재랑 무릎이나 물에 빠지면 누구부터 구함? 아, 알아서 나와야죠. 저는 가정이 있습니다. 가정을 지켜야죠. 예.
친구야, 무릎하고 나하고 같이 빠졌다. 누굴 구할 거니?
니가 알아서 무릎을 구해서 나온나?
내가 무릎을 구할 수가 없다.
그래.
네가 하나 들어가서 한 명을 구해야 된다.
어. 빠지고 오게라, 빠지고.
야, 일단 빠졌다.
빠지고 오게라, 빠지고. 그래. 어.
계급이, 철권이 중요하냐, 임마.
라이브로, 빠지고 오게라, 빠지고. 어.
친구의 우정이 중요하나.
친구의 우정이 중요하지만은 무릎은 철권이지. 그래. 무릎은 철권이다. 어쩔 수 없다.
속상하네, 진짜.
<laughs> 아이씨. 아, 빨리, 빨리, 빨리 왔어야 되는데, 아.
철권 앞에 우정도 없네.
야, 우리 집에서 여기까지 5만 원 가나, 5만 원. 5만 원 거 알아?
평소에 빨리 하더니 무릎 방송하고 있다가 서레나 바로 날라오네.
어. 바로 하나, 바로. 아, 아쉽습니다, 진짜. 아,
내 방송 게스트 올라올 때 막 씻고 뭐 몇 시간 걸리더만 무릎님 올 때 5분 만에 오네.
존나 아쉽습니다. 그래픽님 99개 감사합니다! 이거 보여드려야지.
5분 만에 티 나온다. 무릎 방송하고 있다니까.
어?
무릎 만나니까 좋나?
반갑다, 이거. 반갑다, 이거. 응.
사인이라도 받지 그랬냐?
아, 뭐 사인이고, 내가 그런 놈 아니다, 임마. 야.
에라 사인 3개 받더라.
진짜가. 니도 받았나?
내가 왜 받냐, 임마.
니도 받아야지, 뭐.
나 체육산 날릴 건데.
어? <laughs> 제가, 예.
내가 사인을 왜 받나? 그 사람이 나한테 사인을 받아야지.
이거 볼 수 있나, 이거. 이거 무릎, 이 방송 그건데. 내가 이거 보려고.
아, 그건 많다. 해킹 당하잖아.
맞나? 딱 눌렀어. 눌렀는데 이 해킹이라, 해킹. 그냥 보이나?
해킹 돼갖고, 엠프리카 못 보니까 해킹 당해갖고, 씨, 몇 가지 날라왔다.
해킹 당해가지고 볼 수가 없어. 근데 그래서 내가 왔다, 이거. 아.
비로그인 하면 되잖아.
기록 어떻게 하는데?
로그인을 안 하고 보면 되잖아.
폰으로.
그래, 네가 로그인 돼 있는 걸 로그인해, 로그아웃 하고 보면 되잖아.
로고 돼 있지?
네 성식에 로그인 돼 있잖아.
로고 어떻게 하는데? 없다? 아, 있네.
여기 로그아웃 하면 되잖아.
해봐봐.
그래 보면 된다, 이거 친구야.
아, 야, 볼 수 있나?
볼 수 있는 나는 무릎은 갔는데.
아.
친구야, 무릎 갔다.
야, 임마, 실제로 봤다, 아이가. 실제로 봤다, 아이가.
연예인 봤냐? 네 얼굴 연예인 본 것 같아, 임마.
야, 무릎은 최고 영웅이다. 맞다, 아닙니까, 여러분? 무릎 최고 영웅이죠.
아이씨,
텍노스타 축하드립니다. 야, 그런 거지, 임마. 너무 섭섭해하지 마라, 친구야. 우리 또 언제 이렇게 무릎 보겠노? 맞다, 아이가.
우리라는 말은 빼라.
그래. 삐끼지 말고, 자스가. 아, 저기, 사나이 쪼잔하게 삐끼고 있노, 야.
에라, 나한테 사인도 안 받는데 샤넬 사인 받고 무릎 사인 받고 속상하다, 친구야.
너? 삐끼지 말고. 12시 2분 전입니다. 2분 전입니다, 2분 전. 나는 진짜, 우리 MBC가 빨리 베스트 BJ 달아갖고, 야, 베스트 BJ 달아야 될까, 아이가?
아까 하나만 얘기했는데 제가 이제 무릎님한테 접대를 하면서, 아니 접대가 아니고 이제 식사를 하나 내가 제공을 하면서 얘기를 나온 게, 무릎님이 하시는 얘기가 이제 요점만 정리하면 MBC님을 좋아한다.
그래. 좋아한다.
MBC님을 좋아한다.
그래.
MBC님 베이비가 달고 싶으면 그냥 철권 FR전까지는 솔직히 힘들어 보인다.
많이 힘들어 보이지? 아직 힘들지?
FR이 나오면 같이 뭐 데스를 뭐 계급도 까먹고 이래갖고 열심히 하자.
그래.
계속 그냥 그거에, 그러니까 리니지 방송 하시고 막 이것도 하시는데 그냥 철권에 올인을 해라.
아, 리니지 방송. 아, 철권에 올인을 해라.
아프리카에도 이제 철권에 좀 눈을 뜨니까 좀 저 애청자도 많이 늘리고 그래갖고 뭐 시청자 습까먹고 계급도 습까먹고 무릎하고 한 사발이 하고
그래. 그래, 무릎이랑 한 사발이 하고, 어? 그래, 한 사발이 하고, 스카 먹고 말아 먹고, 어?
뭘 말하고
그럼 되는 거지.
그래갖고 이제 그 열심히 올인하시면 이제 관계자분들도 보고 이제 베스트 BJ 주지 않을까.
그래.
그래 했습니다. 접대가 아니고 좋은 말로 하면 이제 내가 밥을 사드렸다.
맨날 사야지, 임마.
뭘 맨날 사, 임마.
야, 니가 형님이다, 아이가. 맨날 사야지. 니가 무릎보다 나이가 많다, 아이가.
무릎이 내보다 많이 벌잖아.
그건 그렇지만.
안 한다, 사인 안 한다. 저 가라. 어찌 쭉 들어. 안, 씨, 엎드려 절받기 안 해준다. 안 한다, 안 한다.
뭐?
엎드려 절받기도 아니고. 사인 안 한다.
니 사인 할 줄 아나?
사인 할 줄 모르.
<laughs> 한 개 만들어, 니. 그래서 임마, 니가 베스트 BJ 못 되는 거다.
야, 12시 지났다, 임마. 우리, 내가 또 추천이나 받고 집에 가야 되겠다. 아, 사인.
오늘 몇 시부터 게임했노?
오늘 대회, 가요, 백전아, 씨.
네? 어?
물 사인, 가라 말이야.
아유, 아유. 야, 너무, 너무, 너무 그런 거 아이가.
당신들을 만나고 있거든.
야, 그래도, 야, 여성 팬이 그래도 하는 건데.
맞다, 맞다. 그래, 우리. 여성 팬인데 사인 한번 해드려.
니, 금마, 너무한 거 아니지. 매너가 없네.
사인해드려. 사인해드려. 내가 너무 흥분을 했네요.
그래, 매너가 없노. 고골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벌써 1108, 고맙습니다. 이 봐라, 임마, 사인 꼬하지 마라, 이거. 와, 진짜, 니, 진짜 유치하다. 친구야.
나 거짓말 안 하고 사인 이렇게 한다.
와, 이게 뭐고, 이게. 아,
무슨 내 사인이 어때서?
그래.
딱 좋은 라인데.
딱 니답다, 그래. 딱 니답다.
뭐 사인하면,
그래. 딱 니 맞네.
와, 존나 성의 없게 가져가는데.
그래, 니 맞네.
<laughs> 졸라 성의 없게 가져가는데.
낙서라, 낙서, 낙서. 낙서.
아니, 뭐, 사인 제대로 해줬는데.
낙서야, 낙서, 낙서.
그냥 낚아채던데, 그냥.
아.
속상하다, 친구야. 사인해도 욕먹는다.
<laughs>
<laughs> 사인해주고 욕 존나 먹는데.
니가 사인을 욕하면서 했다, 이거, 임마. 니 좀 예의 바르게 해라.
아,
팬인데, 그래도. 팬, 야, 베스트 BJ 달라면은 팬 한 분 한 분을 소중하게 얘기해야 될까, 이가.
그렇지. 한 명 한 명 소중하게 얘기하지.
그래, 니, 임마, 초심을 잃어가지고, 야, 사람들이 임마 사인해달라면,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래야지. 나 가가라, 이러면 되겠나.
아, 내가 잘못했다.
그래, 앞으로 임마, 좀 열심히 해라. 야, 무릎도 보고, 이 계기를 삼아서, 한번 날아올라서 베스트 BJ 한번 돼보자. 사랑해, 아프리카 TV.
사랑해요, 아프리카TV.
그래, 그래. 한잔 광고하고, 임마.
베스트 BJ 제발 뽑아주세요.
그래.
뭐라고요? 내 닉네임이 뭐라고요? 야, 내 카드 어디 갔냐?
뭐.
아, 카드 여기 있네. 내 카드 닉네임.
뭔데?
아니, 모르지? 내 카드 닉네임.
뭐, MBC TV 아이가? MBC 사랑해요 TV 그거 아니었나? 또 바꿨나?
맞다.
그래, 그때 했다, 아이가. 그래, 그래, 그래.
사랑해요, 아프리카TV. 저 MB.
베스트 BJ가 되고 싶어요가 아이가.
그래, 베스트 BJ가 되고 싶어요.
그래, 그래, 그때 했다, 아이가. 그래.
저 이제 MBC 아닙니다. 베스트 BJ가 되고 싶어요. 사랑해요, 아프리카디요.
아,
이렇게 내가 달고 싶다, 진짜.
아, 오늘 참 재밌었네. 역대급 대회였네, 보니까는. 아쉽다.
백정아님, 사인 정말 감사해요. 야, 그래서 그냥 아까 최고 가면 겁니까? 인상 찌그리면서.
<laughs>
베스트 BJ가 되고 싶어요.
그래, 베스트 비에 되라, 임마. 열심히 해라. 할 수 있다, 친구야. 할 수 있다.
오늘 방송 고맙시고, 아이, 몰라, 오늘, 속상하, 오늘 왜 이리 속상하지? 뭔가 이거 찌푸둥한데.
왜? 찌푸동하나?
야.
뭔, 왜, 대회 져서 그런다?
자, 오늘 꿀잼 다시 보기 하십시오. 친구야, 마무리 멘트 하자.
어? 마무리가 니가 해라, 임마. 마무리 니가 하는 거지.
따라해주자.
마무리 니가. 저 카드 없습니다. 카드 안 들고 왔습니다. 없습니다.
오늘 방송 따라해봐라.
아, 안 온다. 니가, 야, 원래 마무리 니가 하는 거다.
친구야.
마무리 니가 하는 거다.
친구 아니다.
그래, 아, 다 따라지게. 아이, 새끼, 아이, 새끼.
우리가 남이가. 친구 아니다.
아이, 막, 조막을 다 시키네.
자, 하나, 둘.
그래. 야.
오늘 방송
오늘 방송, 뽀뽕이님 5개. You are best. You are best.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해주시고
아, 추천과 즐겨찾기 해주시고,
모두 내일 뵙겠습니다.
모두 내일 뵙겠습니다.
빠빠룽.
빠빠룽, 빠빠룽.
고맙다, 친구야.
그래, 임마, 야. 부산 과거 레전드 이야기 다음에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개코난 보람이 있네.
에라야, 자라 그냥.
살짝 봤는데, 채팅창 살짝 봤는데.